여러분 모두 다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라이징 스타 미니 페이스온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. 십오 일 점검 후에 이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는데, 그 내용을 간단하게 보면은 이제 사디오 마네 백십팔짜리, 히샬리송 백십육, 밀린코비치 사비치 백십육, 버질 반다이크 백십팔, 여기 있는 선수들이 이제 전부 다 이제 미니 페이스온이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굉장히 많죠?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나오고, 이제 대상은 S 그리고 알에스 선수이며 실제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한 선수의 경우 기존 미니 피에스원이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경기에 출전하면서 이제 라이징 스타인 선수들, 이제 그 선수들이 미니 페이스온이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, 어, 잘 나온 것 같고, 보시면은 이강인 선수도 바뀌네요. 이강인 선수도 바뀌고 김승규 바뀌고, 미리 사둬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걸 보면은 미리 사둬야 될 것 같고, 자, 대충 이런 모습입니다. 일단 손흥민 선수 바뀌고요. 이제 손흥민 선수는 거의 이백억대이기 때문에 사실 사지는 못하죠. 어쨌든 이렇게 바뀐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